음, 안녕하세요. 찬찬티비의 차노에몽입니다. 오늘은 뭐 회사 갔다가 아침에 영상을 찍었는데 잘못 찍어가지고 아, 아, 오늘은 회사 가서 일보 갖다 드리고 청소를 싹 하고 뭐 자재 창고 가서 짐 좀 나르고 음, 뭐 그러다가 뭐 하루가 지나갔네요. 아, 밥샤하고 하루가 지나갔습니다. 이렇게 노트가 아니라, 아, 맞다. 지금 잔고가 만 원이 남았다는 것부터 시작을 할까요? 잔고가 만 원이 남았습니다. 아, 마이 교통카드에 이만 원이, 이만 원을 충전하고 목포 버스 파업이 해결된과 동시에 이제 대표님이 주신 영암사랑 상품권 오만 원짜리를 쓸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영암 회사 끝나고 가서 오만 원을 쓰고 팔백 번을 타고 목포역에서 내리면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핸드폰 노트 이십 울트라를 내놓고 에스 이십삼 울트라로 교체를 하였습니다. 핸드폰이 느려지고 터치펜도 잊어버리고 해서 어쩔 수 없이 교체를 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월, 월 할인받아서 월 구만 원씩 이제 기기값 빠져나갈 때까지 이제 핸드폰 요금이랑 해가지고 구만 원씩 빠져나갑니다. 월급도 적은데 <laughs> 월급은 뭐 최저시급이니까 뭐 적다고 할 순 없죠. 음, 아, 그래서 지금 제 통장에는 핸드폰 이번 달 거 빠져나갈 거 십만 원이랑 음, 만 원이랑 그렇게 남아있는데, 오늘 노트, 노트 이십 울트라를 내놓았습니다. 거기에 반납을 하면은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팔아준다고 하네요. 그래서 삼십팔 터치펜이 없는 가격에서 제 핸드폰 가격을 하면은 한 삼십팔만 원이 남고, 그 삼십팔만 원은 카카오뱅크로 들어, 들어온다고 하는데 언제 들어올지 모르겠네요. 그 다음 코로나 자가격리 생활지원금 이월 십삼일 날 신청을 제가 유급휴가 확인서를 떼가지고 신청을 했는데 그것도 언제 들어올지 모르겠네요. 이게 에스 이십삼 울트라 촬영입니다. 핸드폰 촬영. 하늘을 찍어볼까요? 아휴. 이게 일반, 이게 영 점 육, 이게 삼 확대, 이게 십, 저녁이라 아닌가? 와, 화질은 겁나. 여튼간에 총 스토리는 이렇게 되고, 오늘은 그렇게 끝나고 오늘 회사에서 전화가 왔어요. 그 삼호 문화센터인가? 삼호 모 문화센터인데 여기서 일해볼 생각 없냐고 원장님이 전화 주셨더라고요. 제가 워크넷에서 구직 신청을 잘못 눌러가지고, 그래서 워크넷 보니까 대불 신호수인가? 거기서도 일해보자고 연락이 왔고, 오늘은 거기 삼호 모 문화센터 거기 원장님이 전화를 주셨는데, 저는, 저는 약간 고민이 있다가 그냥 지금 일하고, 일하고 있다고 그렇게 말씀드리고, 워크넷에 들어가서 거기 모 문화센터, 모 문화센터 거기 회사 정보를 보니까 회사 정보를 보니까 거기도 여기랑 똑같이 받더라고요. 사회복지사 채용인데. 아, 그래도 저는 뭐 저희 회사가 좋습니다. 뭐 제가 월급이 짜다짜다 해도 뭐 일한 만큼 받으니까 뭐 제가 토요일날 나오면은 더 받겠죠. 근데 저는 일주일에 오 일 근무, 이틀 휴일, 이게 몸에 박혀 있어가지고 제가 돈이 궁하다, 진짜 죽겠다 할 때 토요일, 일요일도 안 쉬고 풀로 출근하겠죠. 아닌가? 아, 그리고 로또를 토요일이 로또죠. 로또 하는 날이죠. 로또를 샀는데 일 등 당첨되면 좋겠고, 내일이 연금복권 하는 날인데 연금복권을 샀습니다. 저번 주에 이번 주 거를. 일 등 나오면 진짜 회사는 취미로 다니고 <laughs> 생각만 해도 좋습니다. 여하튼 오늘 모두 수고하셨고, 어, 저는 여기 있는 회사를 계속 다녀볼랍니다. 뭐 월급이야 오르겠죠. 뭐 안 오를 게 있, 있겠습니까? 대표님도 좋으시고 다 좋으세요? 거기, 거기 분들 다 좋으세요. 뭐 좀 무섭게, 음, 무섭지만은 <laughs> 마음은 다들 좋으신 분들입니다. 하, 노트가 아니라 언제 들어올까요? 그 생활지원금이랑 노트 이십 울트라 판 거 빨리 들어왔으면 좋겠네요. 그 돈이 있어야 제가 한 달을 나고 잘 수 있습니다. 하, 이 머리에서 파마를 하면 이상하겠죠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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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어떤 분이 달려가시고 계시네요. <laughs> 여튼간에 오늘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. 아침에 늘 영상을 찍다가 저녁에 이렇게 나와가지고 영상을 찍으니까 좀 거시기하네요. 어, 구독자분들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여튼 오늘도 모두 수고하셨고 내일 위해 즐밤 되세요.